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문재인 대통령이 국회의원 시절에 이천십사 년이죠. 칠월 울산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했던 송철호 울산시장의 그 지지를 호소하는 그 사진을 안 보셨습니까? 송철호의 프로파간다, 딱 옷을 입고 지지를 호소했던 이천십사 년 칠월 울산, 울산 국회의원 보궐선거 말이죠. 송철호 지금 울산시장, 그하고는 아주 친한 절친이라고 합니다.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공작 혐의가 검찰에 의해서 제기됐습니다. 윤석열 검찰에 의해서 제기되고 거기에서 나온 이야기들, 문제들, 엄청난 그 내용성들이 이 권력에 의해서 덮였습니다. 왜? 법원에서 일 년 몇 개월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붙박이 김미리 판사에 의해서 배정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재판을 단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이런 법치주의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사법부가 어디 있습니까? 과거에 이런 일이 어디 있었습니까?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공작 혐의에 대한 법원의 첫 정식 재판이 십 일 열립니다. 기가 막힌 이야기 아닙니까? 이제사 재판이 열린다. 오늘 첫 재판이 열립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울산시장 선거공작은 문재인 정권의 최대 불법 혐의 중에 하나의 혐의입니다. 선거공작이란 건 소위 민주주의를 아주 근본을 파괴하는 아주 엄청난 국가적 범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삼십 년 친구인 송철호 시장 당선을 자기가 갖고 있는 소원이라고까지 표현했다는 겁니다. 청와대 비서실 내 여덟 개 조직이 선거 범죄에 뛰어들었다는 겁니다. 지금 이 조선일보 사설자는 제목을 이렇게 썼습니다. 십육 개월 만에 선거공작 첫 공판 생긴다. 열린다. 예? 덮고 아무리 덮고 감추어도 불법은 드러난다. 이런 제하의 사설자입니다. 사설자는 그렇게 얘기하죠.
청와대 비서실 내 여덟 개 조직이 선거 범죄에 뛰어들었다고 얘기합니다. 청와대 핵심들은 여당 후보의 당내 경쟁자에게 총영사 자리를 제안하면서 출마 포기를 유도했고, 또 청와대 비서진은 또 한편에서는 야당 후보 공약을 무산시키는 공작도 벌이고, 여당 후보 공약에는 각종 특혜를 제공하고, 야당 후보가 공천장을 받던 날 경찰은 그의 사무실을 압수수색하고, 그 경찰 압수수색을 했던 그 경찰청장 당시 그 사람은 지금 국회의원이 되어 있고, 야당 후보 지지율이 급락하면서 대통령 친구는 당선될 수밖에 없죠. 압수수색을 그 당일날 경찰이 덮쳐서 다섯 개 정도 되는 그 연관된 사무실을 다 압수수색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아, 연관된 뭐, 뭐 여러 개, 한 다섯 개, 네다섯 개를 압수수색을 했다고 하는데, 그것이 지방 언론에 나고 신문에 크게 나면 유권자들이 마치 야당 분들이 나쁜 짓을 했다고 생각하고 오인을 하고 표를 찍겠습니까? 그래서 당선이 된 거다. 거꾸로. 송철호가 당선이 된 거다. 이런 얘기입니까? 야당 후보가 공천장을 받던 그날 경찰이 그의 사무실을 압수수색을 했으니 말이죠. 그리고 언론에 대부분 났으니 말이죠. 그게 이게 선거입니까 이게? 야당 후보 지지율이 급락하고 대통령 친구는 당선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야당 후보 사무실을 덮친 경찰 책임자는 집권당 공천을 받고 지금 금배지를 달고 있습니다. 대통령 친구 당선을 위해서 정권이 총동원돼서 불법을 저지르더니 이제 이 불법을 덮는데도 정권 전체가 뛰어들었다, 뛰어들었다고 지금 이 사설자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청와대 정무수석, 반부패 비서관, 뭐 민정비서관 출신, 또 울산시장도 열세 명을 철 기소한 거는 작년 일월 윤석열 검찰총장입니다. 그러자 정권은 법무부 장관을 앞세워가지고 수사검사들은, 수사검사들을 전부 인사학살시키고 수사를 지휘하던 검찰총장을 내몰기 위해서 지휘권 빼앗고 징계를 하고 온갖 무리수를 두어가지고 대한민국 국민들까지 분노하게끔 만들었던 바로 그러한 행위들을 자행을 했지 않습니까? 그들은 자 보십시오. 추미애가 작년에 검찰과 검찰총장에게 자행한 그 무소불위한 불법 행위들을 한번 상기해 보십시오.
인사, 학살, 수사를 지휘하는 검찰총장을 내몰기 위해서 온갖 이름을 대가지고 지휘권 발동을 하고, 수사지휘권은 검찰총장 혼자만을 위해서 그 해당 사건에 대한 지휘만 할 수 있는데 검찰총장 자체를 무력화시켜버리는 그런 만행을 저질렀던 추미애, 기억나시죠? 검찰총장을 완전히 직무 배제를 시켜버리고, 그래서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을 윤석열 총장이 내고, 그 재판 판사, 그 훌륭한 재판장이 엄히 추미애를 꾸짖었던 그 재판 판결문, 그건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복귀해서 검찰총장을 하는데 그거에 또 메가톤급으로 또 징계니 뭐니 온갖 못된 짓을 다 했던, 못된 짓을 했더니 아니고 못된 짓을 자행을 했던 추미애는 지금 뭐 대선에 나간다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대선에요? 대한민국 국민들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지금 이 나라가 이렇게 갔습니다. 윤석열 총장이 그만큼 탄압을 받았다는 것, 이걸 국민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의 지지율이 이렇게 높은 것입니다. 지금 윤석열 총장을 제일 떨고 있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아이 무서워, 아이 추워, 아이 떨려 하는 분들이 누구겠습니까? 이 정권의 핵심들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윤석열 총장이 에, 그만큼 대선 지지율을 획득하게 된 국민적 지지를 받게 한 그 배경은 바로 이들 정권 권력의 탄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불의와 싸워서 이기는, 그 불의와 싸워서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어? 억압당하고 탄압당했던 그 윤석열, 그래서 그가 지금 서 있는 것입니다. 이 법원도 불법 듣기에 가담을 했습니다. 김명수 잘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법연구회, 또 우리법연구회 후신인권법연구회, 예, 그 두 곳에 수장을 했던 김명수 대법원장은 우리법연구회 출신 김미리 판사를 사 년째 붙박이로 딱 붙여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이 세상에 이렇게 중요한 사건이 말이죠. 재판을 단 한 번도 안 열렸다는 겁니다. 일 년 삼 개월 동안 공판을 한 차례도 안, 안 했다는 겁니다. 세상에 이런, 이런 재판이 이 세계에 어디 있겠느냐는 겁니다. 대법원장을 시켜준 정권에 대한 보훈으로 이 김명수가 그런 짓을 벌였다고 아, 지금 이 사설자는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은 우리법연구회 출신 김미리 판사를 사 년째 붙박이로 두고 이 사건 재판을 맡겼는데 대법원장 시켜준 정권에 대한 보훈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김미리 판사는 아주 유명해졌습니다. 김미리, 꿈에 볼까 무서울 정도로 이 다 머릿속에 딱딱 각인이 돼 있습니다. 김미리 판사, 일 년 삼 개월 동안 공판을 한 차례도 열지 않은 판사, 그리고 붙박이로 사 년간이나 아무리 우리법 연구에 자기가 만든 그 연구에 소속이라 하더라도 이럴 수가 있습니까? 사 년을 붙박이로 또 놔두고 어쩐지 이번에 휴직을 했습니다. 김 판사가 왜 휴직을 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자 오늘 드디어 첫 공판이 열립니다. 김 판사가 돌연 휴직을 했다는 겁니다. 대법원장 이걸 허가를 했다는 겁니다. 또 그간에 김, 김미리와 김명수가 대화가 많았겠죠. 그냥 휴가해, 휴직했겠습니까? 자, 새 판사가 왔지만은 기록을 이제 처음부터 다시 읽어야 하기 때문에 재판 또 늦어집니다. 정권이 울산시장 선거 공작을 덮고 감추려고 벌여온 일들은 범죄의 심각성을 거꾸로 보여주는 그런 단면이 아닐까라고 이 사설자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정권은 말이죠, 임기 마지막 날까지 이 사건을 깔아뭉개려고 틀림없이 달려들 것이다 예측합니다. 그러나 어떤 권력도 어떠한 천하의 권력을 가졌어도 영원히 불법은 덮일 수는 없다. 이런 것이 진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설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원히 불법을 덮을, 수, 덮을 수가 있겠냐? 반드시 진실이 밝혀질 날이 오게 돼 있는 것이다 라고 말미를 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 정권의 가장 아킬레스건으로 떠오를 수 있는 소위 선거공작 첫 공판이 오늘 열립니다. 덮고 감춰도 불법은 드러나게 된다는, 에? 바로 이 사설자. 이거는 이 사설자는 오늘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이렇게 풍자해주는 그러한 사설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훌륭한 사설이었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대한민국 지금 가장 위기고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마지막 터미널, 최후의 터미널. 오늘 내일 뭐 문재인 정권의 문재인 대통령이 특별 담화도 뭐 특별 뭐를 발표한다고 하고, 또 홍준표 대표도 뭔가 복당 문제에 대해서, 이 홍준표 대표에서는 아주 이 복당같, 복당조차도 거부하였던 그 김종인이라든가 이 세력들이 지금 잔존하고 있는 것 같다는 그런 인상들이 언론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견해를 아마 기자회견을 오늘 할 것이다. 또 뭐 이런 거, 오늘 또 그 김미리 소위 붙박이라고 그러죠. 붙박이 판사, 우리법연구회 출신 붙박이 판사, 울산 선거 의혹, 선거 부정 의혹 사건, 그 사건에 대해서 일 년 삼 개월 동안 재판을 배당받아 놓고도 한 번도 공판을 하지 않았던 이상한 그 김미리 판사가 갑자기 휴직을 하면서 다른 판사가 맡았는데 공판을 처음 열린다니, 그것도 오늘 주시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자, 여러분, 진짜 힘찬 대한민국의 이 헌법의 가치가 뛰어노는 대선에 야권 단일화 후보, 이것만이 우리가 자유민주주의와 대한민국을 소생시킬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라는 사실에 우리가 천착해야 됩니다. 네, 내일 대한민국의 태양은 다시 떠오를 겁니다. 안녕히 계십시오.